어머, 근데 목소리 들리잖아.
어때? 짱이나, 너 얼굴이 이렇게 크게 나오냐?
오빠가 각도를 안 예쁘게 해서 그렇지.
어, 내가 이상한 건가? 어떻게 잡아야 되니?
아빠가 우리 딸을 대두 만들어.
<laughs> 아니, 이거랑 보는 거랑 영상으로 보는 거랑 <laughs> 실물로 보는 거랑 어떻게 높여?
이렇게 얘를 눕혀. 카메라를 이렇게 눕혀. 이러면 좀 더 이쁘게 나오잖아. 음, 떨망이.
음. 오, 만세.
배고픈가?
짱이나 배고파? 배고파? 배고파?
아까 칠십 밀리리터 먹었지? 희나야, 배고프면 울어. 울어야 맘마주지. 울지 않으면 몰라.
우와, 우와. 아니, 영상이 얼굴이 좀 크게 나오긴 하네.
응. 희나가 얼굴이 작은 편은 아니지 않아?
살쪄서 그래.
나도 머리 크고 오빠도 머리 크고.
자기는 작은 편이지.
작은 편은 아니야. 아, 아빠가 <laughs> 너무 못생기게 찍는다. 희나야, 큰일 났다.